스포츠 X파일의 최동철입니다. 오늘도 세 가지 관심이 있는 그 아이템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독일 분데스리가 오늘 새벽에 김민재 선수가 있는 바이에른 뮌헨하고 그다음에 이재성, 에, 홍현석 선수가 있는 마인츠의 맞대결이 있습니다. 분데스리가 십오 라운드. 그런데 지금 분데스리가에서 일 위가 무패를 기록하고 있는 바이에른 뮌헨인데 이재성 선수가 두 골을 넣으면서 이 대 일로 마인즈가 바이에른 뮌헨을 <laughs> 잡혔어요. <laughs> 야, 그리고 이제 그 이재성 선수가 홍현석 선수, 그 다음에 그 김민재 선수가 빅리그에서 어, 같이 뛰었다는 거, 이것은 참, 예, 우리 나라 사람으로서는 굉장히 그, 예, 기분 좋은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식으로서는 그 이제 연말이 됐기 때문에요. 세계 배드민턴 연맹이 중국에서 그 왕중왕 파이널스 대회가 열렸습니다. 단식, 복식, 예, 각 나라에선 두 팀만 출전하게 되는데, 아, 근데 여자 복식에서, 어, 우리나라 선수, 그, 우리나라의 그 이소희 백하나 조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안세영 선수는 아깝게, 아유, 잘 나가다 결국은 그 삼 위, 예, 동메달을 차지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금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 경제지인 포브스가 그 세계 스포츠, 어, 예, 팀의 가치가 가장 그 구단 가치가, 아, 높은 팀이 어느 팀이냐. 근데 미국에선 최고의 인기 스포츠가 풋볼 아니겠습니까? 미식축구. 미국 달라스 카우보이스가 십사조 오천억 원의 그 가치가 있습니다. 구 년 연속 일 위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그 반가운 소식은요. <laughs> 그 오늘 새벽 십이월 십오일에 그 분데스리가 십오 라운드가 있었습니다. 어, 분데스리가는 열여덟 개 팀이 일부 리그에 있죠. 어, 보통 이제 프리미어리그 스무 개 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서른여덟 경기입니다만, 여기는 이제 스물여덟 경기를 하게 됩니다만, 바이에른 뮌헨 대 김민재 선수 대 마인즈, 이재성 선수 대 홍현석 선수의 맞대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인즈가 이 대 일로 김민재 선수가 있는 바이에른 뮌헨을 잡았어요. 사실은요, 이 오늘 그 마인즈 지기 전까지만 해도 바이에른 뮌헨이 무패였었어요. 무패 일 위였는데 그 이재성 선수가 풀타임 팀에서 전반 사십일 분에 골을 넣고 후반 십오 분에 두 골을 넣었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홍현 선수가 후반 삼십칠 분에 그 교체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는 그 우리나라 태극전사 세 명이 분데스리가에서 뛴다는 거. 아, 그리고 이재성 선수가 두 골을 넣어서 이 대 일로 마인즈가, 아, 지금 이를 달리고 있는 바이에른 뮌헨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이재성 선수가 다섯 골에 도움 세 개를 기록하고 있고요. 지금 마인즈가 육 승 사 무 오 패로 육 위입니다. 그 분데스리가에서 육 위, 열여덟 팀 가운데. 그리고 바이에른 뮌헨이 지금, 어, 마인즈에 지는 바람에 지금 처음으로, 어, 십 승 삼 무 일 패가 됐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재성 선수가 지금 금년에 다섯 골에 도움 세 개를 기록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울버햄프턴 황희찬 선수가 경기가 있었습니다. 지난번에는 나오지 못했는데요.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그 십육 라운드, 프리미어리그 십육 라운드 입스위치 타운과의 경기에 팀은 일 대 일로 졌는데요. 후반 삼십칠 분에 에, 출전해가지고 뭐 한 그 칠, 팔 분 뛰었습니다만은 그렇게 뛰어가지고 되겠어요. 지금 팀도요, 황희찬 선수가 있는 그 울버햄프턴이 이 승 삼 무 십 패입니다. 십구 일에서 지금, 어, 내년에는, 내년 오월까지 이제 경기를 서른여덟 경기라 가지고, 이 부 리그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손흥민 선수는 내일 새벽 네 시에 사우스햄튼과의 경기가 있습니다. 지금 뭐 토트넘도 육 승 칠 패 이 무로요. 십일 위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손흥민 선수가 사실 내년으로 계약이 끝나거든요. 그리고 일 년 옵션이 걸려 있습니다만 여러 가지 얘기 나오고 있어요. 뭐 일 년 옵션하고 이 년 계약을 한다. 아니면 뭐, 어, 그냥 그 계약을 하지 않는다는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 그런 게 왜냐면 팀이 성적이 나쁘고요. 또 손흥민 선수도 좀 부상 때문에 다섯 골에 도움 네 개밖에 기록하지 못해서 그런 그 언론에 보도가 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고요. 그리고 그 오늘 그 네덜란드 페노르트 거기에는 그 황인범 선수가 있는데 오늘 알멜로와의 경기가 있었어요. 오 대 이로 이겼는데 황인범 선수 나오지 못했어요. 그 교체 멤버에 있었는데 컨디션이 좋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처음으로 말이죠. 열한 경기 나와서 열한 경기에 그 여덟 경기가 풀타임 뛰었고요. 그 다음에 여섯 경기, 음, 유럽 축구연맹에서는 여섯 경기를 풀타임 뛰면서 뭐 주전으로서 아주 맹활약을 했는데 컨디션이 좋지 않았는지 오늘은 그 알멜로와의 경기 때 팀은 오 대 이로 그 이겼습니다만 오늘 결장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으로 기분 좋은 소식은 중국 항저우 어, 에서는 그 세계 배드민턴 연맹이 주최하는 월드 투어 파이널스 그 왕중왕 대회입니다. 이것은 그 남녀 단식, 예, 복식 이렇게 다섯 개 에, 조에 그 각 나라에서 두 명밖에 두 팀밖에 출전하지 못해요. 우리는 그 세계 랭킹 일 위인 안세영 선수, 그리고 여자 복식의 그 이소희 백하나 선수가 그 출전했어요. 그래가지고 야, 그 이소희 백하나 조가 준결승전에 중국조를 잡았어요. 중국의 그 이 류성수 판닝, 탄닝조를 이십일 대 십사, 이십이 대 이십오로 잡고 결승전에 진출해가지고 일본의 에, 마츠야마 그 시다조를 갖다가 세계 랭킹 사 위고요. 그 이소희 백하나 조가 세계 랭킹 이 위인데 이십일 대 십구, 이십일 대 십사로 그 일본조를 꺾고 아주 우승을 차지했어요. 작년에는 그 준우승을 차지했는데 사실은 그 이소희 백하나 존, 조는 그 지난 그 전영 오픈, 전영 오픈을 하면은 정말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그런 그 대회 아니겠습니까? 거기서도 우승을 차지했고요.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인도네시아에서 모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만은 그 안세영 선수가 너무 이제 에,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다 보니까 사실은 이소희 백하나 조가 사실 그 그늘에 가려 있었던 건데 이번에 우승을 차지했다는 반가운 소식과 함께, 자, 안세영 선수가 이제 여덟 개, 팔 명이 출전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네 명씩 네 명씩 두 개 조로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그 상위 두 팀이 이제 그 토너먼트로 우승을 가리게 되겠는데, 안세영 선수가 그 야마구치한테는 일 대 이로 졌어요. 에, 그러나 중국의 한회 선수를 갖다가 이 대 영으로 잡았어요. 그래서 그 이 똑같이 세 명의 선수가요. 그 중국, 태국의 뭐 카타통 선수는 뭐 내일 세 번을 졌기 때문에 탈락이 됐고요. 세 명의 선수가 이 승 일 패가 됐는데, 어, 득실차로, 세트 득실차로 일 위로, 어, 결국은 그 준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만 아깝게 그 준결승전에서 중국의 왕즈이 선수, 세계 랭킹 이 위고요. 그 안세영 선수가 일 위죠. 결국 영 대로 졌습니다. 그 십칠 대 이십일, 십사 대 이십일로 졌어요. 아, 왕즈이 선수가 뭐 잘하네요. 지난 일월에 그 시월에 덴마크 오픈에서도 그 안세영 선수가 왕즈이 선수한테 졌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천적이 이렇게 <laughs> 마련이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우리나라 선수가 그래도 세계 배드민턴 연맹이 주최하는 왕중왕 대회에서 여자 복식에서 금메달을 따내고 그다음에 안세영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이천이십사 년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경제 전문지인 포브스가 매년 이맘때가 되면은 여러 가지 그 랭킹을 발표하는데 전 세계 스포츠팀 가운데 구단의 가치가 가장 값이, 그러니까 구단의 가치가 높은 팀이 어느 팀이냐, 이걸 조사해서 발표하고 있었는데, 야, 미국의 사 대 스포츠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미식축구, 풋볼. 어, 우리나라에도 그 아주 그 미국 풋볼을 예, 즐겨 어, 보신 분도 계십니다. 어, 미국 풋볼의 달라스 카우보이스가 우리나라 돈으로 말이죠. 십사조 오천억 원으로 구 년 연속 이천십육 년부터 계속해서 구단 가치가 일 위입니다. 그리고 이 위가 그 미국 프로농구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팔십팔억 달러. 어, 삼 위가 역시 프로풋볼 로스앤젤레스 램스 칠십육억 달러. 어, 사 위가 그 프로야구 엠엘비 뉴욕 양키스가 칠십억 오천 달러, 약 십조 칠천 그 팔백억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 말이죠. 세계 랭킹 십 위, 그는 구단 가치가 십 위를 보면은 말이죠. 역시 그 미식축구 팀이 여섯 개 팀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M, 그, 저, 프로농구, 엔에이치엘, 예? 이 세 팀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프로야구, 뉴욕 양키스 사 위, 음, 십조 칠천팔백억 이렇게 되어 있다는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그 스페인의 축구, 그러니까 뭐 우리는 이제 축구가 이제 관심이 많잖아요. 스페인의 그 프리메라리가의 그 레알 마드리드가 십이 위에 올라 있는데, 어, 우리나라 돈으로, 어, 구조 육천억, 구조 육천억으로 십이 위입니다. 그리고 김민재 선수가 속해 있는 바이에른 뮌헨이 일조 이천억 원으로 삼십사 위. 그리고 이제 이강인 선수가 속해 있는 파리 상제르맹이 우리나라 돈으로 그 사십사억 달러, 사십사억 달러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십칠 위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거 보면 참 미국 사람들이 그 이 풋볼을 좋아해요. 그것은 그, 그 미국 개척할 때, 그러니까 땅 뺏어, 뺏어 먹기, 아메리칸, 음, 콜럼버스가 아메리칸을 갖다 발견했잖아요. 그래서 인디안을 결국은 싸워가지고 결국은 이제 지금 미국이 됐습니다만, 땅 뺏어 먹기 이 경기가 바로, 어, 미식축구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점에서 미식축구가 세계 그 전 프로 스포츠 팀 그 구단의 가치 십 위 안에 여섯 개 팀이 들어가 있다는 거. <laughs> 참 미국 사람들이 참 좋아할 만하다 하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무조건 건강하십시오.